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십 년 차 마흔을 앞두고 있는 아이돌 워킹맘입니다. 최근에 저희 시동생네와 참 어이없는 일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 전까진 동서에게 좋은 마음이 있었는데 그 일로 인해 진짜 시동생네 부부의 속마음을 알아챈 것 같습니다. 동서랑 저랑은 한 살 차이가 납니다. 저랑 시동생은 동갑이고요. 동갑이긴 해도 형수랑 시동생 사이니까 꼬박꼬박 존댓말은 합니다. 저는 결혼 전부터 지금까지 기관에서 일을 하고 있는 국가직 공무원입니다. 남편은 공기업에 다니고 있고요. 시동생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어요. 동서는 원래 시동생네 식당에서 같이 일을 하다가 아이 낳고서 전업으로 집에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 시댁은 어머님 한 분이 계신데요. 어머님 집을 정리하고 시동생네서 어머님이 함께 살고 있습니다. 시댁은 아버님 없이 어머님 혼자시고 형편이 막 좋지는 않았어요. 저희 남편이 중학생일 때 어머님은 사별을 하셨고 혼자 몸으로 아들 둘을 키우셨다고 했거든요. 그렇기에 고생 많이 하시면서 변변한 집 한 칸 없이 월세로 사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저희 결혼할 때쯤 전세로 옮기셨어요. 그 전세 비용이 팔천만 원 정도 됩니다. 어머님 사시는 형편도 빠듯하다 보니 결혼할 때 저희 집도 그렇고 시동생네도 그렇고 딱히 도움을 받거나 한 건 전혀 없습니다. 그럴 생각도 없었고요. 오히려 결혼하고 나서 매달 꼬박꼬박 오십씩 용돈을 보내드려야 했죠. 그래도 건강하시고 혼자서 잘 지내셨는데 시동생네의 사정 때문에 어머님은 시동생네로 들어가셔야 했어요. 그맘때 시동생이 하던 장사가 잘 안 되면서 운영하던 가게의 문을 닫았거든요. 하지만 그 후 다시 시작해보고 싶다고 이번엔 잘할 수 있다고 하면서 새로 장사를 시작해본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머님 사는 집 전세금을 빼달라고 부탁한 거죠. 여러 번 반복된 사업 실패로 저희 남편도 시동생에게 설득을 했죠. 무리해서 자꾸 장사하지 말고 취업 자리를 알아보는 게 어떻겠느냐고요. 하지만 시동생은 길길이 화를 내면서 형은 평생 월급쟁이로 살아왔겠지만 나는 대학 졸업하고 내내 장사만 해왔다고. 이제 와서 어디에 어떻게 취업을 하겠느냐고 쉽게 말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형이 번듯한 취업자리 소개해줄 거 아니면 자기 인생에 감나라 배나라 하지 말라고도 했습니다. 저희 남편 입장에서도 시동생이 걱정돼서 한 말이었는데 시동생이 워낙 난리를 치는 바람에 더 이상은 말 안 했죠. 톡 까놓고 본인 모아놓은 돈으로 사업 말아먹는 거면 어쩌겠나요. 문제는 시어머니 집까지 손을 대려고 하니 저희 남편도 뭐라고 한 거죠. 시동생이 가게를 말아먹은 게 처음도 아니었거든요. 사실 제가 봐도 시동생이 그렇게 장사에 잘 맞거나 가게 운영을 현명하게 잘하는 사람 같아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성실한 사람도 아니고요. 하지만 시동생은 본인이 천상 장사꾼이고 음식 장사를 해야 된다고 다른 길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어쨌든 이제 와서 이 나이에 취업을 어떻게 하겠느냐는 시동생의 말도 아예 틀린 말은 아니었어요. 다른 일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취업을 하는 것도 쉽지는 않은 일이겠죠. 그렇게 어머님 전세금까지 손을 뻗치게 되었고 새로운 식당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어머님은 시동생네와 합가를 하기로 한 거였어요. 그때 어머님 전세금을 빼서 새로 문을 연 곳이 지금도 운영하는 식당인데 이번에는 반드시 성공할 거라고 호기롭게 시작했고 또 초반에는 좀 잘 되는가 싶더니 결국은 예전 식당이랑 매출이 비슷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들어보니 근근히 이어지는 정도라고 했거든요. 하여튼 그렇게 합가를 하면서 시동생네와 어머님은 같이 살게 된 겁니다. 어머님 혼자서도 얼마든지 잘 사시는 걸 시동생네서 필요해서 합가를 하게 된 상황이긴 하지만 맏며느리인 제 입장에선 혼자 지내시는 어머님과 동서네가 함께 살게 된 거니 마음 편한 것도 있었고 동서에게 고마운 것도 있었어요. 그리고 어머님 입장에서도 자식 누군가와 같이 살아야 된다면 저희 집보다는 동서네와 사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했고요. 사실 저희 집은 어머님께 매달 꼬박꼬박 용돈을 보내드리긴 하지만 어머님과 남편 사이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남편하고 어머님하고 성격이 안 맞아서 같이 있다 보면 꼭 큰 소리가 나거든요. 어머님도 기본적으로 둘째 아들을 더 좋아하시고 뭐라도 더 해주려고 하시는 게 있기도 하고 저희 남편도 이상하게 어머님하고는 사사건건 잘 부딪힙니다. 저하고는 연애기간까지 포함하면 십오 년 정도 만나온 건데 저랑 남편은 별로 싸울 일이 없거든요. 남편은 가끔 다혈질일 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평범한 성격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상하게 어머님하고 있다 보면 꼭 잘 부딪히고 큰 소리가 나는 겁니다. 게다가 어머님도 마냥 참는 성격이 아니시기에 저희 남편한테 막 소리 지르고 더 뭐라고 하시고 남편도 덩달아 화내고요. 싸우는 이유는 정말 별것도 아니고 자잘한 것들입니다. 그걸 옆에서 지켜보면서 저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왜 어머님이랑 자꾸 그러냐고 남편한테 몇 번 뭐라고 한 적도 있는데 남편도 그냥 예전부터 엄마랑은 잘 안 맞고 툭하면 부딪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사주를 맹신하는 편은 아니지만 저희 남편과 어머님을 보고 있자면 부모 자식 간에도 궁합이 있다는 말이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똑같은 자식인데도 저희 남편하고는 잘 부딪히셨고 시동생하고는 잘 지내셨거든요. 반면 저희 남편도 오히려 장모님인 저희 엄마랑은 잘 지냈어요. 어른한테 잘하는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엄마도 저희 남편 성격 좋다고 잘 그러셨고요. 남편이나 어머님 각자 따로 보면 괜찮은데 이상하게 같이 있으면 잘 부딪혔던 겁니다. 그렇다 보니 솔직히 시댁도 자주 가지 않게 되고 가도 오래 안 앉아 있으려고 합니다. 어머님도 남편을 좀 불편해하는 게 있으시고요. 처음엔 괜찮다가도 좀 오래 있거나 대화가 길어지면 여지없이 싸우게 되니까요. 그럼에도 어쨌든 남편이 장남이고 제가 맏며느리이기 때문에 할 도리라 생각하고 매달 오십씩 용돈은 꼬박꼬박 보내드렸습니다. 어머님은 일은 안 하시지만 노령연금과 유족연금을 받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드리는 오십까지 더하면 쓰고 싶은 거 쓰시는 건 충분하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안 얘기지만 어머님은 매달 동서에게 오십 정도 용돈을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 사실을 제가 알게 되고 저한테 좀 멋쩍으셨던 건지 아니면 미안하셨던 건지 변명 아닌 변명도 하셨어요. 너네 집은 여유가 있지만 현섭이네는 안 그렇잖아. 네, 어머님 돈인데 어머님이 원하신 대로 하셔도 되죠. 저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사실 어머님이 동서에게 매달 용돈을 주시는 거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물론 어머님 말처럼 저희 집이라고 여유가 넘쳐서 그런 건 아니고요. 저희 집도 그냥 평범한 수준입니다. 다만 사정이 어찌됐든 동서가 어머님을 전적으로 모시는 건 맞으니까 동서한테만 따로 용돈을 챙겨주셔도 괜찮았어요. 어머님 입장에서도 자기 모시고 사는 며느리한테 고마워서 혹은 미안해서 주는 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매달 드리는 어머님 용돈 외에도 어머님 앞으로 들어가는 큰 돈은 다 저희가 부담합니다. 어머님 병원비도 저희가 다 내고 가족끼리 만나면 외식비도 저희 집에서 다 내거든요. 게다가 틈틈이 시조카 용돈도 보내줍니다. 매달 어머님께 보내는 용돈 오십에 어머님 앞으로 들어가는 돈들은 거진 저희가 다 내고 있고 별도로 외식비에 조카 용돈까지 그 액수가 다 합치면 결코 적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희도 그렇게 장남, 맏며느리 역할을 못한다고 생각은 안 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회사에서 바쁘게 일하고 있는데 시동생에게서 전화가 온 거예요. 네, 도련님, 어쩐 일이세요?
형수님, 혹시 시간 좀 되세요? 할 말이 좀 있는데. 얘기하세요. 다른 게 아니고 몇 달 전부터 새엄마가 저한테 좀 불만을 얘기하더라고요. 불만요? 무슨... 저희 집에서 어머니 모시고 살잖아요. 사실 저희 집사람이 제일 고생이죠. 네, 알죠. 그런데요? 집사람이 자꾸 우리가 어머님 모시고 사는 건데 왜 형님네서는 우리한테 생활비 안 주냐고, 언제 주나 지켜보고 있었는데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네? 저는 시동생 하는 말이 너무 뜻밖이라 깜짝 놀랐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도련님? 그러니까 도련님네 생활비를 저희 집에서 보내야 된다고요? 형수님은 엄마 안 모셔봐서 모르겠지만요. 입 하나 느는 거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저희 집사람 입장에선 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도련님. 그렇게 말하시면 안 되죠. 저희 매달 어머님께 오십씩 드리고 있고 어머님하고 다 같이 드시라며 고기며 과일이며 저희 살 때 같이 종종 보내잖아요. 그거랑 생활비랑은 다른 거죠. 사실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전에는 새엄마가 저보고 이럴 거면 이혼하자고 했을 정도라니까요. 이혼이요? 네. 그 사람도 오죽 속상했으면 그러겠어요. 본인은 둘째 며느리인데 합가해서 엄마 모시고 살고 있잖아요. 겉으로는 잘 지내 보여도 속상한 게 맞나 보더라고요. 저는 그 말에 코가 막히고 기가 막혔습니다. 아니, 누가 어머님 모시고 살라 했나요? 멀쩡히 잘 계신 어머님, 자기들이 전세금 필요해서 합가해놓고 왜 저희한테 하소연인가 싶은 겁니다. 도련님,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어머님 모시는 건 고마운데 매달 오십씩 드리면 됐지 무슨 생활비까지요. 그랬더니 시동생 목소리가 달라지면서 저한테 그러는 겁니다. 형수님, 그렇게 말하시면 안 되죠. 그럼 형수님이 저희 엄마 당분간 모실래요? 하면서 협박까지 하는 겁니다. 저도 기분이 너무 상해서 그랬죠. 그럼 어머님 전세금 다시 빼주세요. 그걸로 어머님 전셋집 다시 얻어드릴 테니까. 예? 아니, 형수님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그건 아니죠. 뭐가 아니에요. 그리고 도련님, 도련님이 동서하고 싸워서 이혼하니 마니 하는 건 도련님 내서 알아서 할 일이에요. 그걸 저보고 어쩌라는 건가요? 도련님 집안일은 집안에서 알아서 해결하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저는 이만 바빠서 끊습니다.
저는 기분이 상해서 그렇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전화 끊고 나서도 한참이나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일도 손에 안 잡히고요. 어떻게 우리한테 자기들 생활비까지 달라고 할 수 있나 생각할수록 기가 막혔죠. 그렇게 그날 저녁 일이 일찍 마쳐서 남편이 제 직장 앞으로 데리러 왔더라고요. 남편과 함께 집에 가면서 낮에 시동생에게서 전화 온 것에 대해 얘기를 했습니다. 이야기를 다 들은 저희 남편도 황당해하더라고요. 현섭이가 당신한테 그런 소리를 했단 말이야? 나 참, 우리 집에 돈 맡겨놨어? 그러니까. 화장실 들어갈 때 다르고 나갈 때 다르다더니 그때 한 번만 더 장사해보겠다고 엄마 전세금까지 몽땅 들고 가는 거 나도 아무 말 안 했는데. 하, 내가 조만간 한마디 할게. 내가 알아서 얘기했으니까 알아듣겠지. 냅둬. 괜히 그러다가 싸움돼. 그렇게 집으로 돌아왔는데 잠시 후 동서한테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형님, 퇴근하셨어요? 아, 동서. 저는 낮에 도련님과 통화한 일 때문에 전화했나 보다 싶더라고요. 낮에 그이하고 통화하셨죠? 어. 형님도 너무하시네요. 이혼하든 말든 너네 집 일이니까 알아서 해라 그러셨다면서요? 하면서 저한테 따지는 겁니다. 제가 무슨 동네 북도 아니고 부부가 쌍으로 돌아가면서 뭐 하는 건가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 그렇게 말했어. 동선의 집안일을 나더러 어쩌라는 거야. 형님, 그렇게 말하시면 안 되죠. 솔직히 똑같은 며느리고 엄밀히 말하면 형님이 큰 며느리 아니에요? 형님이 하실 일을 제가 대신한다고 생각 안 하세요? 똑같이 한 집안에 시집 왔는데 누구는 시어머니 모시고 산다고 스트레스 받고 누구는 팔자 편하게 잘도 사시네요. 동서도 작정한 듯 저에게 따지는데 듣고 있자니 가관이더라고요. 저도 참지 않고 따졌습니다. 뭐라고? 팔자 편하게 잘도 살아? 말 다 했어? 맞잖아요. 형님 할 일을 둘째인 저한테 다 떠넘겼으면서 저한테 고맙고 미안한 것도 없으세요? 그 말 듣는데 혈압이 오르더라고요. 동서, 내가 어머님 모시고 살라고 했어? 어쨌든요. 형님은 어머니 안 모셔봐서 얼마나 힘든지 모르죠? 게다가 사람 하나 더 늘면 돈도 그만큼 많이 들어가는 법이에요. 저희가 모실 테니 생활비라도 좀 부담하시라 그런 건데 그걸 그런 식으로 얘기하세요?
동서! 그 순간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남편이 전화 뺐더라고요. 그러더니 가서 얘기합시다, 재수씨. 지금 우리 갈 테니까. 그러고 전화를 끊는 겁니다. 가자. 가서 제대로 얘기하자. 괜히 싸우려고? 싸워도 할 말은 해야지. 내 동생도 그렇고 재수씨도 그렇고 생각하는 게 글러먹었어. 좋아, 그럼. 저는 혹시 큰 소리 날까봐 아이는 가는 길에 친정 엄마한테 잠깐 맡기고 시동생네 집으로 갔어요. 도착해보니 시동생도 동서도 불퉁한 얼굴로 있고 어머님은 가시방석에 앉은 듯 다소 불편한 표정으로 있으시더군요. 시동생과 동서는 저희 들어와도 인사도 제대로 안 하더라고요. 저희 왔습니다, 어머님. 그래, 왔니? 형은 무슨 얘기하려고 저녁에 불쑥 쳐들어와? 그 말에 남편도 정색하며 앉았습니다. 이 사람한테 들었는데 너랑 재수씨가 어머님 모시는 거니까 생활비 달라고 했다면서. 맞아. 너 까먹었냐? 애초에 왜 어머니랑 합가하게 된 건지? 아니 어찌됐든 지금 우리가 모시고 사는 건 맞잖아. 그 말에 남편도 버럭 화를 내더군요. 모시고 살긴 누가 모시고 살아. 엄마 혼자 잘만 지내고 계셨는데 네가 장사한다고 전세금 빼간 거잖아. 말은 똑바로 해야지 누가 들으면 자의로 나서서 엄마 모시겠다고 한 줄 알겠어. 엄마가 한 번이라도 먼저 너랑 같이 살겠다 한 적 있어? 없잖아. 엄마도 자식들 출가시키고 혼자 지내니까 편하다고 하셨던 분이야. 근데 네가 필요에 의해서 엄마 집까지 팔게 했으면서 왜 이제 와서 앓는 소린데? 너 이런 식으로 하면서 같이 사는 엄마한테 눈치까지 주는 거 아니야? 아, 그래. 내가 못나서 엄마 집까지 팔게 했네. 나 눈치 안 받았어. 얘네가 그럴 애들이니. 어머님까지 나서서 시동생네 역성을 드시더라고요. 이런 소리 나오게 하는 것 자체가 눈치 주는 거잖아요, 엄마. 뭐 재수씨는 이혼 얘기까지 했다면서. 그 말에 어머님도 놀라시더라고요. 이혼? 너네 그런 얘기까지 했어? 어머님 말에 동서도 그러더라고요. 그냥 홧김에요. 이유야 어찌됐든 우리가 엄마 모시고 사니까 형하고 형수는 편하게 사는 것도 맞잖아. 맞아요. 어찌됐든 같은 형제면 아주버님하고 형님도 부담하시는 게 있어야죠. 나라면 고마워서라도 먼저 나서서 생활비도 좀 주고 하겠다. 그 말을 다 듣고 있던 저 나섰습니다. 큰 소리 내지 않고 그냥 조근조근 제 할 말 다 했어요.
도련님, 그리고 동서, 이런 일로 어머님 앞에서 싸우는 거 진짜 아닌 것 같네요. 도련님이랑 동서가 불만이 많은 것 같은데 좋아요. 그럼 앞으로는 뭐든 계산 철저하게 하면 싸움 날 일도 없겠어요. 일단 어머님한테 전세금 팔천만 원부터 다시 돌려주세요. 그럼 그 팔천에 우리가 더 더하든지 어쩌든지 어머님 집 구해드릴 거니까. 그리고 어머님도 더 이상 동서네한테 용돈 주지 마세요. 어머님은 아니라고 하시지만 눈치 받으셔서 알게 모르게 오십씩 동서 드렸나 본데 이제 따로 살 거니까 그렇게 하실 필요 없으시잖아요. 그거 어머님 거고 어머님이 알아서 쓰세요. 그리고 동서, 우리 그이가 세아 용돈도 종종 보내고 이 집으로 고기랑 생선, 과일도 우리 거 살 때마다 같이 보냈지. 그것도 이제 그만할게. 앞으로는 가족끼리 외식한다 쳐도 무조건 반반 나눠서 낼 거고. 제일 중요한 건 동서랑 도련님 지금 사는 이 집 들어갈 때 우리가 오천만 원 빌려준 거 기억나지? 벌써 사 년 넘었고 우리도 그냥 가족끼리 안 받을 생각도 있었거든? 근데 이렇게 된 이상 그거 받아야겠어. 우리 그 돈이랑 어머님 전세금 합쳐서 어머님 집 구해드릴 거거든. 나도 그렇게 맏며느리 역할 좀 해보게. 참, 그리고 어머님 따로 집 구해서 나가시고 나면 앞으로 어머님 필요하신 생활비는 같이 내자. 똑같은 형제인데 똑같이 부담해야지. 동선에도 매달 어머님 용돈조로 우리랑 똑같이 오십만 원씩 보내드려. 도련님, 이제 계산 확실히 다 끝났죠? 이렇게 칼같이 나누니까 더 이상 서운할 것도 없고 싸울 일도 없는 거죠. 제 말에 도련님과 동서 얼굴만 시뻘개져서 우물쭈물 하더라고요. 톡 까놓고 어머님을 우리가 모시고 살고 싶다 해도 어머님하고 남편하고 잘 부딪히니까 저희 집에선 살기 싫으실 겁니다. 그리고 혼자서 사시는 것도 속 편하다고 하셨던 분이니까 전세금 돌려받고 예전처럼 혼자 사실 수 있고요. 동서랑 도련님이 그동안 어머님 모신다는 핑계로 들고 간 돈이 한두 푼이 아닌데 그런 건 다 잊어버리고 자기들 고생한다고 생활비까지 더 내놓으라고 하는 게 어이가 없더라고요. 막말로 어머님을 모시긴 뭘 모시나요? 엄밀히 말하면 어머님 전세금에 저희 돈 오천까지 더해서 그 집에 얹혀 사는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일단 시어머니랑 같이 사는 거니까 제 입장에선 동서한테 고맙고 안쓰러워서 이래저래 잘 챙겨준 건데 아주 저희를 무슨 누르면 돈 나오는 자판기처럼 생각한 모양이더라고요. 저희한테 이혼이니 뭐니 앓는 소리까지 하면서 생활비 내놓으라고 하면 제가 돈이라도 싸들고 가서 동서한테 내 역할을 대신 해줘서 고맙다며 토닥토닥 해줄 줄 알았나요?
웃기지도 않습니다. 원망할 거면 능력 없어서 엄마 재산까지 날려먹은 지 남편을 원망할 것이지 왜 엄한 제 머리채를 잡나요? 제가 그렇게 말을 끝내고 나니 시동생도 동서도 분해서 뭔가 따지고 싶은 것 같은데 할 말은 없는지 눈알만 굴리고 있더라고요. 거기에 보태 저희 남편도 그랬습니다. 엄마, 엄마 생각은 어떠세요? 돈 받아서 저희가 집 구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겠어요? 남편 말에 어머님도 생각이 많으신 표정이었습니다. 어머님 모시는 문제로 이혼 얘기 오가고 저희한테 추가로 생활비 달라고 했다는 말을 듣고 어머님도 실망이 크신 것 같았죠. 어머님은 한참 생각하시다가 그래, 뭐 정 나랑 살기 싫다 하면 내가 나가줘야지. 어머니, 그런 게 아니고요. 근데 나도 참 섭섭하다. 얘네 말 틀린 것도 없어. 내가 너네랑 같이 살고 싶다고 했니? 너네가 먼저 우리 집 팔아서 돈 보태달라고 대신 잘 모시고 살겠다고 했잖아. 근데 뒤에서는 나 모시기 싫다고 이혼이니 뭐니 그런 말까지 했어? 저희도 사는 게 힘들어서. 아무리 힘들어도 너네가 알아서 해야지. 그걸 왜 자꾸 형네더러 부담을 주려고 해. 그리고 내가 너한테 매달 오십씩 주고 저번 달은 팔십 줬잖냐. 넉넉치는 않아도 나름 내 생활비랍시고 돈도 주는 건데 나를 이렇게 천덕꾸러기 취급하려고 같이 살자고 한 거야? 현섭이, 너도 말을 해봐라. 이러려고 나한테 같이 살자고 했어? 어머님의 호통에 시동생도 아무 말 못하더라고요. 나도 빈정상해서 못 있겠다. 큰애 말대로 정리해서 내 돈 다오. 얘네한테 빌린 오천만 원도 얼른 돌려줘. 엄마, 저희가 그 돈이 어딨어요? 그럼 잠자코 있던지 왜 긁어 부스럼을 만들어? 아니, 그거... 저희 생각은 변함없어요. 돈 마련해서 주세요. 아, 형수님. 어머님 집부터 알아볼 겁니다. 돈 이번 달 안까지 돌려주세요. 그렇게 저랑 남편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어머님, 정 불편하시면 저희 집 가시겠어요? 아휴, 됐어. 너네 집이 더 불편해. 어머님도 몹시 기분이 상하셨고 좀 죄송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배려가 계속되니 권리인 줄 아는 시동생네한테 똑바로 할 말은 해야겠더라고요. 이렇게 안 하면 앞으로도 앓는 소리하고 피해자 코스프레 하면서 야금야금 돈 타내려고 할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저희는 돈 한 달 안에 마련해달라 엄포하고 돌아갔습니다. 어쩌면 저렇게 부부가 똑같은지 저희한테 빌린 오천만 원 갚을 생각도 없고 말 한마디 없이 꿀꺽한 것도 어이없지만 그래도 가족이라고 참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괘씸해서라도 받아내야겠더라고요.
시동생과 동서는 그 뒤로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지내는 겁니다. 유야무야 지나가면 없던 일로 할 줄 알았나 보더라고요. 하지만 하는 행동이 얄미워서 내용 증명까지 보냈습니다. 돈 갚으라고 아니면 법대로 한다고요. 그거 받고 저희도 진심이라는 걸 알았는지 동서랑 도련님 그제야 저희 집 찾아와서 잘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저희가 생각이 짧았어요. 죄송해요. 당장 먹고 살 돈도 별로 없는데 그 돈을 어떻게 드려요? 형님, 아주버님, 죄송해요. 어머님이랑 제가 겉으로는 잘 지내 보여도 알게 모르게 제 속에 스트레스가 많았어요. 어쨌든 제가 어머님 맞춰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스트레스 때문에 순간 정신이 어떻게 됐나 봐요. 죄송해요. 시동생과 동서는 저희한테 미안하다고 몇 번이나 그러더라고요. 솔직히 그전까지 무조건 돈 받을 생각도 있었는데 그렇게까지 거듭 사과하는 걸 보니 형제끼리 끝까지 가서 뭐 하겠나 싶어서 저희도 마음을 돌렸어요. 동서, 그래, 동서 말처럼 시어머니 모시고 사는 거 쉬운 거 아니야. 그걸 알기 때문에 우리도 더 신경을 쓰려고 했던 거라고. 알죠. 아는데. 가족이니까 이번 한 번은 그냥 이대로 넘어갈게. 근데 행여나 어머님이랑 같이 사는 게 억울하다 생각 들면 언제든지 내 말대로 하면 돼. 동서랑 도련님이 원해서 어머님 모시고 사는 걸 마치 대단한 자식 노릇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동선에서 희생해서 모시고 사는 상황 절대 아니야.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렇게 저희는 시동생네서 빌린 돈은 천천히 변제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전처럼 여전히 동서는 어머님을 모시고 살고요. 다만 달라진 것은 어머님은 더 이상 동서에게 용돈을 주지 않으십니다. 용돈 줘도 뒤에서 시어머니 모시기 싫어서 이혼하고 싶다는 소리까지 한다는데 내가 왜 내 전세금 몽땅 주고 용돈까지 줘야 되느냐며 이제 못 주겠다 하셨대요. 어머님도 빈정이 상하신 거죠. 그리고 더 이상 저희 집에서도 조카 용돈도 주지 않고 어쩌다가 가족 행사가 있어서 다 같이 외식을 해도 돈은 반반씩 냅니다. 그 일로 동서네와 도련님네가 싸울 때도 있다지만 어쨌든 자기 집안일이면 자기들이 알아서 해야겠죠. 가만히 있었으면 저희 집에서 어머님이랑 같이 사는 거 고맙다고 잘만 챙겨줬을 테고 어머님도 둘째 아들과 둘째 며느리에게 좋은 마음 가지고 잘 지낼 수 있었던 건데 뜬금없이 저한테 희생타령하면서 생활비 내놔라 하다가 저렇게 된 겁니다. 욕심이 지나치니까 결국 자기들 발등 자기가 찍은 셈이죠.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는데도 그나마 어머님과 저희로부터 받던 돈도 못 받게 되었으니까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인생을 살아온 제가 느끼는 바로는 자기 연민 가지는 게 제일 불필요한 짓이더라고요. 내가 제일 불쌍하고 내가 제일 안 됐고 그런 감정에 매몰되면 애먼 다른 사람도 원망스럽고 가진 것에 감사함도 못 느끼거든요. 남편과 시동생이 형제고 가족이긴 해도 어쨌든 각자의 인생이 있는 거고 각자 선택한 일에는 책임을 갖고 살아야죠. 자기들이 대단한 희생이라도 하는 양 저희 보고 더 내놔라, 더 해달라 징징대는 게 어이없기만 합니다. 이 일로 시동생네도 동서도 아차 싶었던 것 같기는 한데 배려해주는 게 결코 권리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